자, 오늘의 수훈 선수 원태인 선수와 함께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훈 선수 우리 원태인 선수와 함께하겠습니다. 박수 박수. 자, 오늘도 함께해 주신 우리 팬 여러분들께 우리 감사의 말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평일부터 정말 많이 느꼈는데 이렇게 매 경기 지금 연속으로 매진을 시켜주셔가지고 네, 그에 보답하려고 오늘 더 열심히 다녔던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팬 여러분들의 응원을 먼저 네, 또 힘을 받고 계신 우리 원태인 선수, 오늘도 수훈 선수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자, Q&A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원태인 선수의 궁금한 점 있으신 분 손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원태인 선수 유니폼 들고 계시는 분부터 네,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데뷔 이후로 처음으로 다승왕에 도전 중이신데 기분이 어떠신지에 대한 질문 들어왔습니다.
일단 너무 기분도 좋고 네, 정말 욕심이 없었는데 이렇게 눈앞에 오니까 또 욕심도 생기고 다들 해야 된다 해야 된다 하니까 정말 해야 될 것 같아서 마지막 남은 경기까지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예, 리그의 마음으로 우리 팬 여러분들 계속해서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국 시리즈에 가게 된다면 1선발을 하고 싶은지 아니면 이제 승리를 결정지을 수 있는 다음 경기가 될 것인지 어떤 것을 선택하실지에 대한 질문이 들어왔네요.
욕심은 있습니다. 네, 한국 1차전 욕심은 있고, 하지만 감독님께서 결정해 주실 사항이라서 뭐 제가 나가고 싶다고 말씀드릴 것도 아니고, 네, 선수라면 모든 누구든 이제 선발 투수라면 한국 시리즈 1차전은 욕심이 날 거라고 생각을 해서 네, 욕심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욕심이 있습니다만은 네, 어떤 자리든 최선을 다해 던지실 거라 또 믿고 있고요. 네, 또 이쪽에서 질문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서 계시는 분들, 네, 질문하세요. 그 서 있는 분이 두 분밖에 안 계셔가지고. 네. 그럼요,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럼요, 그럼요. 옆에 계신 분 뭐라고요? 아, 이거 좀 싫었네요. 거울을 보면 어떤 기분이 드나요? <laughs> 저 같은 경우는 아침에 일어나서 거울 보면서 이야, 열심히 하겠다 이런 생각이 하는데, 우리 원태인 선수 거울을 딱 봤을 때 어떤 생각이 드나요?
저는 요즘 좀 스트레스를 받고 있습니다.
왜요?
트러블이 많이 올라와가지고 저희가 이제 신입사원에 신경을 좀 많이 쓰다 보니까 네, 좀 예민해진 것 같아가지고 네, 지금 스킨케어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황금 피부과.
다 고쳐서 다니잖아요.
네, 그러니까 저희 같은 네.
피부과라 가지고 저는 또
황금 피부과. 네. 자, 다음 질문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 자, 우리 영구 결번 번호를 가르쳐 주시면서 원태인 선수의 번호도 저기 걸릴 수 있다라고 생각하냐라는 질문이 들어왔습니다.
제 선수 시절 마지막 목표입니다.
이야, 최고의 네, 멘트였던 것 같습니다. 네, 다음 또 질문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하세요. 네. 아, 선물. 아이고. 네. 아마도 이제 우리 친구가 직접 준비한 것 같은데, 네. 자세히 보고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자, 그래, 아니 손 타고 올라와서 네, 직접 전달하세요. 네, 우리 원태인 선수에게 하고 싶은 얘기 없어요? 그래요.
네, 사랑해요.
자, 돌아서지 말고 이대로 올라가세요. 네, 자, 이대로. 그렇죠. 조심해서 내려가시고. 자, 이대로 올라가라. 그렇죠. 안 돼! <laughs> 네, 또 질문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에 계시는 분들. 네. 하시면 돼요. 네. 자신 있게. 괜찮아요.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자, 이번 시즌까지 했어요. 네.
아, 너무 귀엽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정말 마음을 온통 담아가지고 이번 시즌 열심히 하세요. 라는 얘기를 해줬습니다. 우리 친구들 함께 해주세요. 네, 감사하겠습니다. 네. 요즘 굉장히 좋은 활약 보여주고 있는데 혹시 뭔가 좀 바뀐 게 있다면 네, 지금 어떤 이유가 있는지 질문 들어왔습니다. 늘 잘하고 있어서 사실 좀 애매하거든요, 지금. 네.
그냥 제가 헤드샷 퇴장 이후로 네, 좀 더 경각심도 가지고 네, 그때 또 서울에서 경기를 했는데 팬분들이 정말 많이 와주셨는데 제가 그런 모습을 보이고 이렇게 내려가면서 정말 죄송한 마음이 많이 들었거든요. 네, 그때 경기 이후로 좀 마음도 다시 다잡게 되고 네, 더 좋은 모습 보이려고 많이 노력했던 게 지금 좋은 결과로 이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좋은 경험도 있고 좋지 못한 경험도 있지만 좋지 못한 경험으로 인해서 더 좋은 모습으로 또 성장하고 있는 우리 원태인 선수와 함께하고 계시고요. 네, 우리 아버님, 네, 마지막으로 질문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질문 하나 더 받고 마지막에 해드리겠습니다.
네. 아, 네. 일단 저기 공을 좀 전달해서 앞에 좀 받아주시겠습니까? 네, 우리 아들이 생일이라고 해서. 네. 마지막 질문 하고 싶다는 손! 바로 앞에 계시는 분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네. CN블루 정용화 씨를 닮았다는 얘기를 들으면 기분이 어떠냐라는 예, 질문 들어왔는데
제가 학창시절 정말 좋아했던 가수라서 네, 저도 이 얼굴이 좀 안경 벗어서 좀 용된 케이스라서 네, 성인 되고 들어가지고 네, 들을 때마다 기분은 좋습니다.
네, 그렇죠. 네, 아까 전에 누가 저를 부르고 계셨죠? 이거 운다고요? 달래주세요. 네, 이렇게 울면 달래줘야지 저한테 얘기를. 아, 계속. 아, 애기들 질문을 제가 안 받아줘가지고 애기가 울고 있다고요? 멀쩡한 나를 울린 건 아닙니까, 여러분? 네. 자, 우리 어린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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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그래요. 이거 어떡하시죠, 지금? 네. 네. 우리 지금 괜찮아요. 질문하세요.
아빠가 더 웃깁니다. 아빠가 질문하세요. 질문하세요. 네가 손 들었잖아. 이래가지고 애기 이제 당황하기 시작하셨는데, 네. 우리 지금 질문 한번 해볼래요? 할래요? 말래요? 머리 위로 할 거면 동그라미 한번 해주시고, 네, 안 할 거면 네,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일어섰습니다. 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자, 맘 먹고, 자, 네, 질문하세요.
너무 가까운 거 아니야?
누가 음소거를 했습니까? 네. 옆에서 다른 분이 해주셔도 상관없습니다만. 네. 뭐라고요? 네. 엄마 아빠 끝나고 남으세요. 네. <laughs> 자, 오늘 수훈 선수 인터뷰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우리 사진 촬영하는 시간 이어지고요. 자, 우리 아까 전에 약속대로 우리 친구 생일 사인볼을 네, 저희 진행 요원분들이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쪽으로. 네. 자, 사진 촬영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해 주시고요. 자, 준비! 자리에 앉아주세요. 네, 일어서시면 뒤에 분들이 나오지 않습니다. 네, 많은 양해 부탁드리면서. 자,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두 번째 자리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으로. 네, 얼굴도 넘버원, 양도 넘버원, 넘버원 팀. 오케이, 감사합니다. 세 번째 자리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준비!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 자리로 이동하고 사진 촬영 마치고 우리 원태인 선수는 바로 더그아웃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원태인 선수 저기, 원태인 선수 우리 저 친구들 손 한번 흔들어주세요. 네, 아까 울던 친구. 네. <laughs> 자, 사진 촬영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오늘의 수훈 선수, 우리 원태인 선수였습니다. 원태인 화이팅! 자, 오늘 끝까지 함께해 주신 팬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희 응원단은 다음 주 수요일, 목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맞아요! 네, 헷갈리셨어요. 네. <laughs> 수요일, 목요일 대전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나가면 안 되나?